아, 법무사님인가요?
아, 여기서 아, 예.
네. 법무사님 한국에 또 아, 몇 년 사셨죠?
아, 한국 산지 칠 년, 팔 년 아, 살았었어요.
칠 년, 팔 년.
네.
어. 호주에서 한국 분들을 대상으로 지금 이- 유학 이민 상담을 해주시는 건가요?
네, 이민 유학 상담 아, 대부분 한국 사람이에요.
네. 음. 그, 아, 법무사님이 보시기에 왜 한국 사람들이 어, 호주에 이민 오고 싶어 하는 것 같으세요?
아, 제 생각에는 아, 한국 산지 오래돼서 한국 사회 잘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한국 사회가 아, 좀 경쟁적인 사회입니다.
음.
그, 그래서 다 만약에 인맥 없으면 아, 다 좋은 직업 아, 못 찾으면 아, 다 다른 기회 다 찾고 싶, 아, 싶, 싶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아, 이 아, 호주로 가면 어, 다 인맥 아, 제일 중요하지 않아서 다 아, 새로운 생활 만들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법무사님 아까 얘기를 하시다가 한국에 사는 것도 좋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한국에 보면 샘 해밍턴 혹시 아세요?
네, 샘 해밍턴 아는 친구예요.
네.
예.
아, 실제로 개인적으로 아세요?
아, 또 아는 친구 통해서 다 샘, 아, 마, 예, 친구, 친구.
친구의 친구. 어, 예. 그런 분들도 또 요즘에 많거든요. 호주 분이 한국에 살고 싶어서 뭐 이민한다든지 아니면 유튜브 활동을 한다든지.
네.
그러니까 법무사님이 생각했을 때 한국은 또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살
아, 기회 많은 아, 사회예요.
기회가 많다. 어.
예, 기회 많아요. 그, 아, 왜냐면 아, 아, 한국 아, 문화는 너무 빨리빨리 문화 가지, 예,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아, 앞, 아, 저, 좋은 기회 많아요.
예. 빨리 빨리. 음. 예.
그리고 아, 한국, 아, 호주보다 한국 인구가 더 많아서 더 많은 아, 기회 있어요.
음. 음. 음.
예, 호주보다.
그러니까 호주보다는 한국에 살고 싶으세요? 법무사님?
아, 아, 만약에 돈 있으면 한국 아, 살기가 좋아요.
아, 돈 있으면.
예, 그, 아, 어디든지 돈 있으면 아, 아, 살기가 좋아요.
예. 네. 예. 그럼 호주는 그건 똑같잖아요. 호주도 돈 있으면 저는 만약에 돈 있으면 호주에 살고 싶은데요.
네, 마, 맞아요.
<laughs> 예.
근데 제 생각에는 다 돈보다 호주 왜 살고 싶은 이유 있어요.
예.
어떤 아, 호, 호주 나라는 너무 자연하고 다 아, 복지 잘 받고 아, 다 가족 있으면 아, 편하게 아, 아, 예, 예,
음. 어, 자연. 음. 네. 아. 음. 릴렉스 하면서. 예.
좀 약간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목, 목표를 향해서 막 이렇게 살기보다는 약간 좀 릴렉스 하면서 편안하게.
네, 어떤 영어로 work-life balance.
아, 워라밸.
아, 예, 그, 예, 한국에서 내가 한국 산지 오래돼서 한국 회사도 다녀왔어요.
예. 음,
그래서 한국에서 좋은 기회 받는데, 그래도 열심히 일했었어요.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왜냐면 밤새도록 일해야 됐고, 그리고 다 눈, 그래서 다 사장님 있으면 어떤 눈치 봐야 돼요.
예.
그런, 그런 것 다 약간 불편해요.
음. 아, 호주랑 좀 다른가요, 그게?
네, 네, 호주에서 어떤 아, 다섯 시까지 아, 아, 퇴근하고 그래 그리고 다 밖에서 어떤 사회 활동 아, 가족 있으면 아, 다 가족이랑 아, 같이 아, 놀 수 있어요.
음, 네. 음,
그런 것도 좋은 점이에요.
음, 음, 네.
그다음 호주는. 내가 또, 아, 가족 없, 없어서 다 내 생에는 한국 살기가 더 재밌어요.
음.
예, 가족 있, 가족, 예, 가족 있으면 나 호주 살고 싶어요.
아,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아, 어, 또 이제 법무사님 이태원 사셔가지고 좀 뭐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예.
네, 혹시 이트, 이태원 프리덤 알지?
예, 예.
예, 아주, 네, 그래서, 네, 네.
<laughs> 예. 이태원 제가 참 좋아했는데, 네. 이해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